자, 예비고일 겨울방학 수학학습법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학 백 점으로 가는 길. 수학은 easy, easy, 이지 훈입니다. 알고 계시죠? Easy, 쉽게, easy, 훈, 가르치는, 가르칩니다. 쉽게 가르칩니다. 자, 선생님이 현재 뭐 중삼 맞춤, 고이 맞춤, 고일 맞춤. 이게 이제 예비 고일 맞춤, 예비 고삼 맞춤, N수생, 예비 고이 맞춤으로 바뀌게 되겠습니다. 지금 바뀌는 시점이에요. 여기에 맞춰서 선생님이 예비 고일, 특히 현재 중삼 예비 고일 학생들을 위한 겨울방학 수학 학습법 준비했습니다. 고일 첫 중간고사에서 백 점 맞고 의대 가는 학습법입니다. 자, 공통수학 일, 개념원리 공통수학 일 다 찍어놨습니다. 개념원리 공통수학 이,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기 과정이죠. 다 찍어놨습니다. 그 다음에 고등학교 이 학년 일 학기 과정입니다. 예전에 수학 일이죠. 대수로 바뀌었습니다. 다 찍어놨습니다. 그 다음에 얘가 미적분 일입니다. 아, 뭐 고등학교 이 학년 뭐 이 학기 과정 또는 고삼 일 학기 과정이기도 합니다. 거기에 여기에 확률과 통계가 있습니다. 확률과 통계가 있고요. 개념원리 기본서입니다. 거기에 알피엠이 있습니다. 선생님이 지금 알피엠까지 촬영하고 있습니다. 유형의 완성입니다. 공통수학 일, 공통수학 이, 그 다음에 대수, 미적분 일, 확통 쭉 이어질 겁니다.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음, 자, 본격적으로 예비고일 겨울방학 수학학습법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첫 중간고사 백 점 맞고 내신 일 등급 맞아서 어, 수능 최저 맞춰서 의대 가는 수학학습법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중삼이 중간 기말을 끝나면 시월 말에 아마 볼 겁니다. 그러면 십일월 달부터 십이월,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이렇게 달이 있습니다. 그러면 고등학교 일 학년 가서 처음 보는 중간고사 언제 보죠? 바로 사월, 어, 일반고를 진학했을 때 사월 말부터 오월 초까지 중간고사를 딱 봅니다. 여기에 포커스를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이 중간고사가 고등학교 일 학년 첫 중간고사가 어, 대학을 팔십 퍼센트 이상 이걸 뭐, 분별합니다. 거기서 결정이 나요. 그냥. 성적 변화가 없어요. 거의 없어요. 이때 일 등급이 계속 일 등급 갑니다. 이때 오 등급이 계속, 그러니까 바뀐 교육과정이니까 오 등급제죠. 그러니까 일 등급 상위 십 퍼센트가 계속 십 퍼센트 안에 들어갈 확률이 팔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자, 이 등급이 삼십사 퍼센트인데 그, 거기에 들어갈 학생들이 일 등급으로 뚫고 올라갈 확률은 이십 퍼센트 미만이에요. 그러니까 첫 중간고사에서 여러분이 무조건, 어, 바뀐 교육과정 내신에서 오 등급 이내에서 일 등급 안에 드셔야 됩니다. 십 퍼센트 안에 드셔야 소위 말하는 인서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여기서 일 등급 안에 들더라도 상위 일 등급, 사 퍼센트 이내 일 등급, 아니면 의대, 어, 뭐 의치한약수 같은 경우는 어, 뭐 한 영, 그 뭐 일 퍼센트 이내에 들어가야 됩니다. 또는 영 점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때 첫 중간고사를 준비하기 위해서 뭐 언제부터 준비하느냐? 지금 여기 십일월, 십이월, 일월, 이월. 보통 학생들의, 보통 학생들의 중간고, 아니, 겨울방학은 두 달입니다. 일월 달과 이월 달인데 예비고일 학생들의 겨울방학은 십일월, 십이월, 일월, 이월 넉 달입니다. 두 달이 아니라 몇 달? 넉 달입니다. 넉 달 동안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십일월 달에 계십니다. 뭐하고 계시죠? 어떻게 해야 되죠? 궁금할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인터뷰했습니다. 의대 진학한 학생들이 중삼에서 고일 올라왔을 때 어떻게 하고 있는지 선생님 제자도 있겠고, 여러분 제가 이제 여러 학생들을 상담을 하면서 이십여 년 동안, 이십오 년 동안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어, 경험, 노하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때 보통 학생들은요, 일반고 진학해서 의대 간 학생들은요, 보통 십일월, 십이월까지 올해 안에 뭘 맞추느냐? 수학 개념을 맞춥니다. 공통수학 일, 일 학기 개념을 맞추는 게 아니라 이 학기 개념까지 맞춰주게 됩니다. 선생님이 대표적인 개념서로 개념원리를 갖고 왔습니다. 선생님이 개념원리 전문 강사이기 때문에 이걸, 어, 이걸 보여줄 수밖에 없습니다. 됐죠? 일 학년 과정 전체, 일 학년 전체 과정을 십이월 달까지는 맞추고 올라가더군요. 십이월 달까지는. 그리고 그러면 새해가 됐어요. 새해가 됐으면 여기에서 전체 일 학년 과정이 아니라 이 중간고사를 준비하기 위해서 뭘 하느냐? 다시 반복합니다. 여기서 대수나 미적분을 나가는 게 아니라 이 중간고사 대비를 하기 위해서 여기서 등급을 나와야 되니까, 어? 여기서 대학 합격이 팔십 퍼센트 결정된다고요. 그러니까 일월 달부터 다시 반복 들어갑니다. 반복 들어가는데 어떻게? 이 학기 과정 공통수학 이 안 합니다. 공통수학 일만 합니다. 알피엠으로 하거나 유형의 완성을 들어가거나 아니면 예전에 봤던 기본서에 심화서를 한번 더 보거나 심화 개념을 들어가거나, 그때 여기에서 알피엠 유형까지 같이 했던 학생들은 심화 개념을 들어갑니다.
근데 그냥 기본 개념서 갖고 쭉 달렸던 아이들은 유형이 완성, 유형 완성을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일 학기만 합니다. 왜? 중간 바로 이어서 기말이 있기 때문에 일 학기 과정은 겨울방학 때 끝내두셔야 합니다. 확실하게 심화까지 끝내두셔야 됩니다. 심화 개념까지요. 유형은 물론이고요. 그래서 일 학기 과정을 일월, 이월 달에 합니다. 한 바퀴 더 돌리는 거죠. 그 다음 새 학기가 됐어요. 그러면 새 학년 새 학기로 들어갑니다. 고등학생이야. 적응하기 바쁩니다. 공부가 잘 안 돼요. 그리고 학교 수행평가건 학, 학교 그 어수선한 분위기에서 적응하기 정신이 없어요. 그리고 시간이 금방 가요. 수행평가 기간이에요. 그 숙제도 많아요. 학교 숙제도 많아요. 그걸 또 안 할 수도 없어요. 왜? 생활기록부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따로 공부를 할 시간들이 극히 적어요. 그래서 이때는 뭐라느냐? 바로 심화 들어갑니다. 개념을 내 심화서 알피엠 하이큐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 중심화인데 요 심화서 하나 들어가겠고요. 그 다음에 심화서 이어서 뭐 한 권 끝났으면 이제 어, 극심화, 뭐 블랙라벨이나 여러 가지 심화서가 있지 않습니까? 심화서를 돌립니다. 그때 삼 학년 때 삼월 달부터는 뭐 합니까? 교과서 들어가잖아요. 학교 교과 진도에 맞춰서 심화서를 들어가는데 이때는 어디까지만? 일 학기 과정이 아닙니다. 중간고사 시험 범위만 뭐 일 단원, 이 단원까지만 돌리면 되겠습니다. 다시 여기는 일 학년 전체, 여기는 일 학기, 여기는 중간고사 시험 범위. 이렇게 파고 들어갑니다. 포커스를 맞춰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온 포커스를 맞춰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서, 유형서 아니면 뭐 그 심화서, 심화 개념, 그 다음에 심화 문제집 이렇게 파고 들어가면 되겠고, 그 다음에 중간고사 시험 범위 한 달 전부터는 기출문제집 또는 교과서 분석 들어가 주는 겁니다. 개념원리 구조 교과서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일반고 진학해서 내신 일 등급 받고 그 다음에 중간고사 백 점, 백 점 맞고 수능 최저 맞춰서 의대 간 학생의 어떤 스케줄입니다. 인터뷰를 했습니다. 이렇게 대부분 이런, 이런 라인을 탑니다. 일반고 진학해서 의대 간 학생들의 라인입니다. 이렇게 내신 갖고. 그러면 특목 자사고는 어떻게 될까? 자, 시간은 똑같습니다. 근데 특목 자사고를 진학한 학생들은 뭐냐면 일단 좀 선행이 빨라요. 언제부터 시작했느냐? 뭐 중이 뭐 예, 빠르면 초등학교 저, 저한테 빨라 해가지고 그리고 고등학교 과정들을 막 돌렸을 겁니다. 그때 이제 일반적으로 볼게요. 일반적으로 보면 요 십일월, 십이월 달에 어 이제 고민이 있는 게 수학 공통수학원 공통수학투는 이미 끝났어. 특목자사고 하는 학생들은 뭐 중이 때, 뭐 중삼 때, 더 빠르면 중일 때 고등부를 쳤기 때문에 끝났고, 여기에서 대수와 어, 중간고사는 똑같습니다. 이 대수와 미적분을 나갈 것이냐 말 것이냐, 쭉 나갈 것이냐 말 것이냐 고민이 듭니다. 그러면 십이월 달까지는 나갈 수 있으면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이들도 나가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쭉쭉 달리면서 새해가 돼서 일, 이, 삼, 사, 오 중간고사가 이때쯤인 거니까 이때쯤이면 이젠 중간고사 대비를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예전에 봤던 이 공통수학 개념서를 다시 꺼내들고 다시 한번 반복 들어갑니다. 일 학기만 들어가면 돼요. 일 학년 과정이 아닙니다. 일 학기만 들어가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빠른 교육과정을 갖고 있는 그 학교를 간다는 학생들은 일 학년 전체 공통수학원과 공통수학 이를 다시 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는 일 학기 과정, 공통수학 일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개념서를 한번 봤다라면 심화 개념을 한번 더 돌리거나 아니면 예전에 봤던 개념서를 다시 한번 돌려주면서 여기에서 유형까지 같이 잡아주겠고, 그리고 여기서 틀렸던 문제 일 대 삼 학습법이 있습니다. 나중에 선생님이 캐스팅 영상을 다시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공통수학원 이렇게 알피엠 유형까지 같이 접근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여기에 한번 봤던 거기 때문에 심화서 딱 준심화 하나 같이 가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더군요, 일반적으로. 그래서 본격적으로 입학을 해서 삼월, 사월 달부터는 학교 적응하고 역시 수행평가하고 팀플레이, 뭐, 뭐 팀 프로젝트하고 정신이 없어요. 따로 공부할 시간이. 그때는 지금까지 배웠던 개념을 가지고 그다음에 심화 서를 자기 능력껏 한 권, 두 권, 세 권 막 풀어 제끼는 겁니다. 자기 능력껏. 아시겠죠? 이렇게 정리해서 중간고사를 보는 거고, 여기 역시 교과서 문제 분석 들어갑니다. 구정교과서 구교시가 있습니다. 중간고사 그래서 시험을 치러 가는 겁니다. 그리고 내신 기출, 이 학교의 내신 기출 문제집을 분석해 들어가는 겁니다. 이런 라인을 타고 일단은 일 등급을 무조건 맞아야 됩니다. 상위 십 퍼센트 일 등급. 상위 십 퍼센트입니다. 일 등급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거길 벗어나는 순간 어, 명문대 진학은 물 건너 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의대는 상상도 못할 일입니다. 이게 중간고사 포커스가 여기입니다. 이렇게 라인을 차봤습니다. 됐죠? 음, 이거는 개인 차이마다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속도 차이도 있겠고요. 이것은 보통 평균적인 어떤 그런 커리큘럼입니다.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순서대로 쭉 왔어요. 근데 누구는 일 등급을 맞고요. 누구는 성적이 나오고요. 수학 백 점을 맞고 의대를 진학하는 학생도 있고요. 근데 아무리 이렇게 똑같은 라인을 타더라도 뭐 그냥 중위권을, 만년 중위권을 벗어나지 못하는 학생이 있습니다. 선생님 시킨 대로 다 했는데요. 근데 그 내용이 중요한 겁니다. 진짜로 알게끔 공부를 했느냐, 개념을 진짜로 알고 있느냐, 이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함수 배웠습니까?
함수 배웠습니까? 함수 알고 계십니까? 예, 중학교 일 학년 때 정비례 반비례를 배웠고요. 중학교 이 학년 때 일 차 함수를 배웠고요. 중학교 삼 학년 때 이 차 함수를 배웠습니다. 고등 공통수학 이에서 다시 함수의 정의를 집합으로 정의를 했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서 뭐 합성함수, 그 다음에 분수함수, 무리함수, 대수에서 지수함수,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로그함수, 삼각함수, 그 다음에 미적분에서 함수의 극한, 그 다음에 도함수를 배웠어요. 도함수가 미분이죠. 그 다음에 미분의 역연산이 적분이죠. 적분도 함수입니다. 이렇게 함수를 쭉 배웠는데, 어? 함수 알고 계시죠? 알고 있습니다. 문제 주면 풉니다. 근데 함수의 정의가 뭐죠? 함수의 정의가 뭐죠? 이거를 극상위권 애들은 탁 말합니다. 집합 X의 각 원소가, 모든 원소가 집합 Y에 하나씩만 대응되는 관계예요. 이게 함수의 정의입니다. 수학적 정의예요. 이걸 안 보고 말할 수 있습니까? 안 보고 말할 수 있습니까? 이 원리에 따라서 함수를 지금까지 쭉 오는 겁니다. 적분까지, 미분 적분까지. 근데 그걸 모르고 옵니다. 그러니까 모든 문제를 다 그냥 외우셔야죠. 공식 다 외워야 됩니다. 원리만 파악하면 만들면 되는데. 그래서 진짜로 안다는 것은 선생님이 물어봤을 때 함수가 뭐야? 라고 물었을 때 안 보고 내가 말을 해야 됩니다. 방정식이 뭐야? 라고 했을 때 x 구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 x를 왜 구하는데? 미지수의 값에 따라 참 또는 거짓이 되는 등식이야 라고 내가 안 보고 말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공부를, 개념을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진짜로 안다는 것은 뭡니까? 안 보고 설명할 수 있을 때. 이렇게 그 커리를 탈, 탈 때, 의대 가는 커리를 타더라도 안 보고 설명할 수 있을 때 타야 의대를 가는 거고 명문대를 가는 거고 여러분이 원하는 대학을 갈 수 있는 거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선생님의 수업은 메타인지 기적의 칠 단계 수학 백 점 시스템, 안 보고 설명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모든 강의가, 개념 강의가 이렇습니다. 첫 번째, 차례, 목차학습법 전체를 보여줍니다. 두 번째, 복습. 저번 시간 했던 거 개념 복습을 빈칸으로 해서 빈칸 테스트를 시켜요. 안 보고 설명할 수 있게끔, 여러분이 말을 할 수 있게끔 복습을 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목표. 이번 시간 목표를 잡아주겠고요. 오늘 이거 배울 거야! 잡아주고 개념과 원리를 모든 공식, 모든 원칙 다 증명합니다. 하나도 빠짐없이 다 증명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공부가 끝났어. 하다 보면 힘들어. 그러면 여러분의 선배의 어떤 동기부여, 어떤 경험담이나 선생님의 어떤 그 경험담이나 아니면 그 힘이 되는 동기부여 어, 글귀들 가지고 이지 명언을 딱 해줍니다. 그러면 마음을 다잡고 다시 힘을 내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겁니다. 그런 상태에서 저번, 이번 배웠던 총정리를 빈칸 테스트를 들어갑니다. 안 보고 딱딱딱 띄워줄 거예요. 그럼 여러분이 안 보고 말을 해야 됩니다. 함수가 뭐야? 집합 X의 각 원소가 집합 Y에 하나씩만 대응되는 관계예요. 함수. 안 보고 말을 해야 됩니다. 선생님은 가립니다. 이렇게. 응? 피티 수업을 하는 이유가 이겁니다.
어? 칠판 수업으로는 이게 불가능합니다. 피티 수업의 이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유, 이걸 고수하고 있는 거예요. 시스템을 갖추기 위해서 마지막 일곱 번째 예고 및 숙제를 들어갑니다. 다음 시간 이거 배울 거야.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이거 해와. 숙제는 이거야. 응? 확인 체크 풀어오고 연습 문제 풀어오고 그 다음에 필수 예제 풀어와. 선생님이 풀어준 거잖아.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칠 단계 수학 백 점 시스템입니다. 안 보고 설명할 수 있을 때까지 계속 반복시켜준다. 또 반복. 안 보고 설명해야 되는 거잖아요. 반복밖에 없습니다. 망각을 이기는 유일한 방법은 뭐뿐이다? 반복뿐이다. 시스템을 갖추고 공부를 하셔야 의대를 가든 명문대를 가든 여러분이 원하는 대학을 갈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원칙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이 원칙대로 선생님 수업 지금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본 강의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깨닫기만 하고 실천을 하지 않으면 깨달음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이젠 여러분들 뭐 하셔야 됩니까? 뭐 하셔야 됩니까? 방향을 알았으니까 실천 또 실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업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수학 백 점으로 가는 길, 수학은 easy easy 이지 훈이었습니다.